왜 이렇게 추워놨대? 오 추워 물이 뜨뜻하니? 아뜻해 뜨뜻해? 아 또! 아가구나야 방금 들어왔는데 가졌니? <laughs> 우와 라이언이다 오션월드 아, <laughs> 물은 짜대 뭔가 씻어서 그런거 아니야? <laughs> 지금 사람이 진짜 없어 그러사어 <laughs> 여러분 이게 생긴 거좀 보세요 <laughs> 아 생긴 데 뭐야 야나도 보여줘 이게 나오면 입술이 <laughs> 아 <laughs> <laughs> 하나도 없네?

아, 너무 이 멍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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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지이 멍청이, 멍청아 멍청이, 멍청이, 멍청엄청이이 멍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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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 잘생겼어요는 절대 안돼 내려가! 내려가! 나 너무 재밌다. 어땠어? 재밌었어. 부러치지 만 무서웠잖아. 아니, 안 무서웠어. 지금 비올랐다 치는 거야. 이제 깔아 주다 돼요. 딱두 <laughs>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개네 이거. 고석도초고속타다둘다 <laughs> <주이다>. 타자. <목소리도> 그래. <웃음> 재밌다 <laughs> 얘 <얘들아> 고마워 너네 덕분 너네 돈못 탔어 아아아 박수기 생겼다 <laughs> <laughs> <오>, 리가니 <저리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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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 <웃음> 아.. 꿍어 아, <laughs> 아, 아, <laughs> 아, 추워 어뜨끈뜨끈하니 좋다야 어, 아.. 너무 힘들다 야, 우리 몇 시간 놀았니 우리? 우리 두 시간 2 <laughs> 시간도 아안 채웠어 맛꿍맞어때요음음먹음이음음음음음음어요 근데, 할머니. 근데, 그거. <목소리> 물놀이하고 먹는 거참 <목소리> 맛있어요. 이거 뭐 먹으려고. 부산에서 려 이거 먹으려고. 이거 먹으려이이를먹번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없어 보인다 <목소리> <목소리>

<laughs> 저 반도 안 먹었거든요. <laughs>